안녕하세요. 유미주식TV의 유미입니다. 극동유화입니다. 현재 가격은 4,670원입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오르고 있습니다. 흥구석유입니다. 현재 가격은 8,660원입니다. 흥구석유도 이렇게 조정이 끝나고 거래량을 터뜨리며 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석유입니다. 현재 가격은 18,450원입니다. 한국석유도 이렇게 조정이 끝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며 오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SH에너지화학입니다. 현재 가격은 1,520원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 상한가를 간 종목입니다. 대성에너지입니다. 현재 가격은 17,650원입니다. 대성에너지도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오르고 있습니다. 대성산업입니다. 현재 가격은 5,480원입니다. 대성산업도 요즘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오르고 있기 시작합니다. 오르기 시작합니다. 대성홀딩스입니다. 대성홀딩스는 줄곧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상승 중입니다. 줄곧 이렇게 3, 4년 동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GSE입니다. 현재 가격은 7,420원입니다. GSE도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며 오르고 있습니다. 극동유화, 흥구석유, 그리고 한국석유, 그리고 SH석유화학, 그리고 대성홀딩스, 대성산업, 대성에너지, 극동유화, GSE는 모두 에너지 관련주로서 요즘 이 종목들은 러시아 원유 제재 수혜주로서 금후 주가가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들입니다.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더욱 날로 심화되는 가운데 다음 주도 더 오를 것으로 예견됩니다. 다음 주 주목해야 할 종목이라고 봅니다. 오파스넷입니다. 현재 가격은 5,840원입니다. 이 오파스넷은 지난달 30일 주주총회에서 사외이사로 재임 선임된 신동훈 성균관대 로스쿨 교수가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와 연수원 동기로 알려주면서 그 관련주로 주목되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파스넷은 그 장기적으로 봐도 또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IT 관련 종목들이 또 주목을 받으면서 IT 산업이 또 사상 큰 발전 전망이 기대되면서 또 금후 많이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요즘 많은 종목들이 오르는 종목만 오르고 하락하는 종목들도 많기 때문에 또 이런 하락장이 금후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또 큰 손실이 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종목 선택을 잘 하는 것이 수익을 확실하게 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본인들 결론은 초보자분들은 수익을 내기 어려운 그런 장입니다. 수익을 내기는커녕 오히려 하락하는 그런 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저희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세요. 전에 3월달부터 추천한 3월달부터 라이브 방송 그리고 일반 방송에서도 많이 줄곧 추천했던 휴림 로봇이 1,500원대 그때에 추천하여 3월 25일 오후 1시에 저 그때부터 추천했는데 1,500원대부터 추천했는데 그 후 2,930까지 올랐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고요. 사조동아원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고 베셀도 많이 올랐고 그 후 다른 종목들도 50% 이상 오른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연락주세요.